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의 워크숍의 시작을 알리는 사업 안내를 저희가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업 안내에 대한 발표는 어, 현재 지금 독서사업 팀장으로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정광훈 팀장입니다만 제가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사업 워크숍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사업 소개에 대한 발표는 사업 소개, 선정도서 안내, 그리고 강사 매칭, 부대 모집까지 제가 이번 시간에 안내를 해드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홈페이지 및 관리 시스템은 저희가 제일 마지막 시간에 좀 설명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요. 제가 이걸 좀 자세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소개입니다. 먼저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을 왜 한국도서관협회에서 하냐는 질문을 제가 종종 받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저희가 근무하고 있는 한국도서관협회에 대한 홍보를 일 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도서관협회는 도서관법 제십칠 조에 의거하여 설립된 사단법인으로서 천구백사십오 년 설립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정부 수립이 천구백사십팔 년입니다. 정부 수립보다 저희 협회가 먼저 수립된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협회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도서관계 발전과 권익 증진, 이를 통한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저희 협회에서는 전국의 국가도서관, 공공도서관, 대학도서관, 전문도서관, 학교도서관과 도서관에 근무하는 개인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전문직 단체입니다. 협회는 총 십삼 개 부회 및 지구협의회를 두고 있으며 도서관계 주요 현안을 연구조사하기 위하여 교수 및 현장 사서들로 구성된 십삼 개 전문위원회를 원활하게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국가도서관, 공공도서관, 대학도서관, 학교도서관, 전문도서관, 병영도서관 등을 대상으로 전국 도서관 운영평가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시월에는 전국 도서관 대회에서 우수도서관을 대상으로 시상식을 개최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의 사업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뭐 너무도 잘 아시겠지만 이 사업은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통해 장병 간의 소통 문화를 확산해가며 독서 능력 개발을 통해 병영을 장병들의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배양하는 공간으로 만들어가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업을 위해서 총 백이십 명의 강사님이 선발이 되셨고 이백팔십 개 부대를 대상으로 독서 코칭 프로그램이 약 육천여 명의 장병들을 대상으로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 사업을 위해서 국방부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약 이십여억 원의 예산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이 사업의 목적입니다. 병영독서 활성화를 통해 병영문화를 개선하고 독서 가치를 확산하여 집단 응집력을 향상하는 데 이 사업의 주안점이 있습니다. 사업 일정입니다. 삼월에 사업 도서가 추천되어 선정되었습니다. 사월에 강사 선별 및 부대 모집이 진행되었고 현재 이 차 부대 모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월에 워크숍 개최 및 강사 부대 매칭이 진행될 예정이고 오월부터 시월까지 도서 구입 및 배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독서 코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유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독서 퀴즈왕 선발대회, 북콘서트, 군 간부 대상 인문학 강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월에서 십일월 만족도 조사와 십이월 여러분들이 너무도 기대하고 계시는 병영독서 대상 시상식이 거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도서 안내입니다. 먼저 사업도서는 총 여섯 개 분야, 문학, 소설, 문학, 시, 수필, 사회과학, 과학기술, 역사, 자기개발, 철학, 예술 분야에 대해서 사업도서가 추천되었습니다. 세부 사업도서 추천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으며 보다 세부적인 사항은 현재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로비나 지금 현재 지금 담당관님과 지금 강사님들이 보고 계시는 매뉴얼과 안내 자료를 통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사업도서는 사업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강사 매칭입니다. 현재 이백팔십 개 부대에 백이십 명을 매칭 예정에 있습니다. 강사 매칭 방법은 강사 선발 시 선정, 강사님들이 직접 선정한 권역으로 우선 배치하고 희망 권역 배치가 불가능할 경우 사업팀에서 배치를 조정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에서 유월 중 강사 매칭이 예정될 예정인데요. 원래 저희가 총 이백팔십 개 부대를 대상으로 해서 부대 모집이 완료된 후에 강사 매칭을 할 예정이었으나 지금 이 차 부대 모집을 하는 이유가 이백팔십 개 부대가 다 모집이 안 됐습니다. 지금 약 한 이백 개 부대 정도가 모집돼서 저희가 이백 개 부대 매칭을 먼저 하고 추가로 이제 부대 모집이 되면 그 후에 순차적으로 다시 매칭하는 방법을 통해서 저희가 강사님과 담당관님들이 지원한 부대를 갖다가 효율적으로 코칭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 부대 모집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 이제 담당관님들이나 강사님들이 그 전에 어, 이 사업을 참여를 하셨거나 아니면 참여를 희망하는 부대가 있다라고 하면은 인원수에 크게 일단 제한을 두지 말고 저희 사업팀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세부적인 컨설팅을 통해서 사업 가능 여부와 세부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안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부대 모집입니다. 현재 총 이백팔십 개 부대가 부대 모집 목표였고 지금 대상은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군, 직할 부대 등에 있습니다. 제가 이 마지막 장을 갖다가 한 번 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현재 포상협조 현황입니다. 지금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이 계획돼 있고, 국회 국방위원회 위원장상, 육군 참모총장상, 해군 참모총장상, 공군 참모총장상, 해병대 사령관상, 육군 지상작전부대 사령관상, 육군 제이작전 사령관상, 육군 인사사령관 표창 등 표창하고 상 등 정말 많은 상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상 협조를 위해서 저희 협회장님과 저희 협회 직원들이 물심양면으로 또 여기 계시는 국방부의 김지원 사무관님이 많은 협조를 해주셔서 많은 상이 확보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어, 이번 진행되는 이번 올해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석해 주셔가지고요. 마지막 십이월에 있을 우수도서관 시상식 때 여러분들이 좋은 결실을 맺으시기를 다시 한번 안내 말씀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사업 안내에 대한 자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